전기가 안 새는 전선이 있다면 믿겠어? 놀랍게도 실제로 그런 게 있어. 이름은 초전도 전력 케이블. 전기를 흘려도 저항이 영, 즉 전력 손실이 거의 없어. 열도 안 나고 송전 효율은 극대화되고 변전소도 훨씬 작게 만들 수 있어. 이 기술 심지어 우리나라가 이천십구 년에 세계 최초 상용화했어. 서울 한 변전소에서 실제로 전력 손실을 이십분의 일로 줄이는데 성공했지. 근데 이상하지 않아? 이렇게 좋은 기술이 왜 전국에 안 깔려 있을까? 문제는 기술이 아니라 규정이야. 한전 약관엔 아직까지 초전도 케이블을 연결할 조건 자체가 없어. 그러니까 법적으로는 설치가 불가능하다는 거야. 심지어 육 년이나 지났는데도 관련 규정은 아직도 미비. 그 사이 전기는 점점 더 많이 쓰이잖아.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, 전기차 충전소까지. 이젠 전력 효율이 국가 경쟁력이 된 시대야. 다행히 가평 초대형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를 계기로 정부랑 한전이 드디어 관련 규정 마련 중이라고 해. 기술이 있는데 못 쓰는 건 너무 아깝잖아. 이젠 규정을 바꿔야 할 때 아닐까? 더 많은 경제 지식을 알고 싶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